안녕하십니까. 창원쏘옥뉴스 김현정입니다. 시월을 잘 지내기 위해 미리미리 알아두고 챙겨둬야 할 창원 소식들 정리해볼까요? 국화가 활짝! 제이십일 회 마산 국화축제가 열립니다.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십이 일간 마산해양 신도시에서 펼쳐지는데요. 올해는 차량 이동식 관람과 더불어 백신 이 차 접종 완료자에 한해 걸어서 관람하는 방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창대교에서 바라본 희망이라는 대표 작품을 비롯한 열네 개 테마 육천칠백 점의 국화 작품과 십일만 삼천삼백여 점의 각종 초화류, 여기에 국화 체험 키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케이팝 축제. 전 세계 케이팝 팬들이 주목하는 축제 이천이십일 창원 케이팝 월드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시월 십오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최정상 케이팝 아티스트와 치열한 경쟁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해외 커버 댄스 팀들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창원시 유튜브 추천창원과 케이비에스 월드 유튜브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함께 즐기시죠. 버스를 타고 시월 한 달 창원 시티투어 버스를 타면 특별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진해루 해변공원에서 힐링 체조를 즐기는 시월 야행, 그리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로봇랜드를 찾으면 로봇랜드 자유이용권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는 프로그램까지 창원 시티투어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은 필수. 시월 월간 쏘 퀴즈입니다. 창원의 가을을 더 아름답게 물들일 축제가 열리는데요. 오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마산해양 신도시에서 만날 이 꽃축제는 무엇일까요? 일 번 진해군항제, 이 번 천주산 진달래 축제, 삼 번 마산 국화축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게시글에 공지된 폼 양식을 작성해 시월 십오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섯 분에게 디저트 세트를 선물로 드릴게요. 안녕!